현대 연예계에서 스미다아이코는 단순히 재능 있는 가수를 넘어 헌신과 열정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경력은 꾸준히 발전해왔으며 최근 아이코는 자신의 음악 경력에서 중요한 진전을 이루며 유명한 음악상을 수상했다. 이 상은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로 세심한 배려와 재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아이코의 국제문화센터 공연은 그녀의 국제적인 의상뿐만 아니라 감동적이고 인상적인 공연으로 인해 더욱 주목받았다. 그러나 무대 뒤에서는 예술 사업이 언제나 순탄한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예기치 못한 도전들이 있었다. 공연을 앞두고 예정된 복장과 관련해 문제가 발생했다. 아이코가 착용할 예정이었던 의상은 후원사인 고급 브랜드와의 계약 문제로 변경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한 것이다. 갑작스런 의상 변경 요청은 아이코의 팀에게 큰 도전이었고, 스타일리스트 팀은 그날 밤 행사 주최 측의 요구에 맞춰 새로운 의상을 급하게 준비해야 했다. 그 와중에 또 다른 예상치 못한 변화가 발생했다. 아이코가 익숙하게 사용하던 검은색 마이크가 주최 측의 요청에 따라 청동색 마이크로 교체된 것이다. 이러한 사소한 변화조차도 아이코와 그녀의 팀이 준비하는 데 있어 세심한 노력이 필요했으며 그만큼 예기치 않은 상황에도 신속히 대응해야 했다. 이런 도전들은 팀에게는 부담스러운 상황이었지만 아이코는 그 어떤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잃지 않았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인내와 집중력을 발휘하며 모든 시련을 극복했고 그녀의 성숙한 태도는 관객들에게 진정한 프로페셔널로서의 모습을 각인시켰다. 그녀는 공연 내내 감정을 전달하는 탁월한 연기와 완벽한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했고 모든 멜로디와 몸짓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공연의 성공은 단순히 아이코가 수상한 상이나 관객들로부터 받은 긍정적인 피드백으로만 측정되는 것이 아니었다. 이 성공은 예상치 못한 문제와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철저한 준비와 노력, 그리고 헌신이 합쳐져 빛을 발할 수 있다는 교훈을 주었다. 아이코는 무대 뒤에서 벌어진 혼란과 도전을 뛰어넘어 프로 정신을 발휘했고, 이는 그녀의 경력에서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번 국제문화센터 공연은 스미다아이코에게 있어 중요한 경력의 이정표로 남았을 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예기치 못한 상황을 어떻게 다루고 극복할 것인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남겼다. 아이코는 공연을 통해 단지 멋진 무대를 선보이는 것을 넘어 직업에 대한 사랑과 헌신이 모든 도전을 자신을 더욱 빛나게 하는 발판으로 만들 수 있음을 증명해냈다.